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한국의 노인 건강을 전문으로 하는 이호선 박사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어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에도 수백만 명의 어르신들이 심장 건강을 위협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당신이 절대 예상하지 못한 곳에 숨어 있습니다. 여기 놀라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밤에 2번 이상 깨서 화장실에 가는 어르신은 심장마비 위험이 무려 40%나 높아집니다. 네, 맞습니다. 40%요. 이것은 단순히 불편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생명과 직결된 심각한 경고 신호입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대부분의 의사들이 이 문제를 그저 나이 탓으로 돌린다는 사실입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습니다 라고 말하며 당신을 그냥 돌려보냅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그 침묵을 깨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30년간 노인의학을 연구하며 발견한 진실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밤에 깨는 진짜 이유는 나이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몸속에서 조용히 사라지고 있는 단 하나의 물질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물질이 부족하면 방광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심장이 무너지고 뇌가 손상되며 면역 체계가 약해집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결핍이 혈액검사로도 잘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물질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다시 채울 수 있을까요? 잠시 후 제가 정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지난밤에 몇 번이나 깼나요? 한 번, 두 번, 아니면 세 번 이상. 댓글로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당신의 답변이 같은 고통을 겪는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65세 이후에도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원하신다면 지금 당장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가 앞으로 공유할 정보들은 병원에서 절대 알려주지 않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이 있습니다. 밤에 자주 깨는 것은 단순히 방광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몸 전체가 보내는 위급한 SOS 신호입니다. 60세가 넘어가면 우리 몸에는 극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중 가장 치명적인 것이 바로 바소프레신이라는 호르몬의 감소입니다. 이 호르몬은 밤 동안 신장의 활동을 늦춰서 우리가 편안히 잠을 잘 수 있도록 돕습니다. 마치 야간 경비원처럼 밤새 우리 몸을 지켜주는 것이죠. 그런데 60세 이후에는 이 바소프레신이 젊었을 때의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어떤 분들은 70%까지 감소합니다.
그 결과 신장은 밤낮 없이 최고 속도로 일하게 되고 방광은 빠르게 차오릅니다. 당신이 깊은 잠에 빠지기도 전에 소변 욕구가 당신을 깨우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방광 자체도 극도로 예민해집니다. 젊었을 때는 400에서 500ml까지 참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겨우 150ml, 즉 반 컵 정도만 차도 비상벨이 울립니다. 마치 예민한 아이가 작은 소리에도 깜짝 놀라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여기에 또 다른 악순환이 더해집니다. 낮 동안 신장 기능이 약해지면서 체액이 다리와 발에 고입니다. 당신도 느끼셨을 겁니다. 저녁이 되면 다리가 붓고 무거워지는 느낌을요. 그런데 밤에 누우면 어떻게 될까요? 이 모든 체액이 중력을 따라 다시 혈관으로 돌아옵니다. 마치 조용한 홍수처럼 방광으로 밀려드는 것입니다. 결과는 예측 가능합니다. 밤 12시, 새벽 2시, 새벽 4시. 시계처럼 정확하게 당신은 깨어납니다. 그리고 매번 깰 때마다 당신의 심장은 충격을 받습니다. 혈압이 급격히 오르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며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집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밤에 3번 이상 깨는 노인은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할 확률이 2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깊은 잠 동안에만 우리 몸은 진정으로 치유됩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손상된 세포가 복구되며 면역 체계가 강화됩니다. 하지만 당신이 계속 깨면 이 모든 치유 과정이 중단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천근만근처럼 무겁고 머리는 멍하며 하루 종일 피곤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의 몸이 제대로 회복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물으십니다. 그럼 이호선 박사님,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 악순환을 끊을 방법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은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제가 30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하며 발견한 사실이 있습니다. 밤에 편안히 잠을 자는 노인들과 그렇지 못한 노인들 사이에는 단 하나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그네슘 수치였습니다. 마그네슘. 이 작지만 강력한 미네랄은 우리 몸에서 300가지가 넘는 생화학 반응에 관여합니다. 특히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근육을 이완시키며 방광의 과도한 수축을 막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한국 노인의 70% 이상이 마그네슘 결핍 상태입니다. 네, 10명 중 7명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첫째, 우리의 농토가 고갈되었습니다.
과도한 화학 비료 사용으로 토양 속 미네랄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50년 전 시금치 한 접시에 들어있던 마그네슘이 지금은 세 접시를 먹어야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의 식습관이 변했습니다. 견과류, 씨앗, 잎이 많은 채소 대신 흰쌀밥과 가공식품을 주로 먹습니다. 이런 음식에는 마그네슘이 거의 없습니다. 셋째, 나이가 들수록 마그네슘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젊었을 때는 섭취한 마그네슘의 70%를 흡수했다면 60세 이후에는 고작 40%만 흡수됩니다. 그래서 혈액검사에서는 정상으로 나와도 실제로는 심각한 결핍 상태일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주로 뼈와 근육에 저장되기 때문에 혈액검사만으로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럼 마그네슘 결핍의 신호는 무엇일까요? 밤에 자주 깨는 것 외에도 다리 경련, 눈떨림, 만성피로, 불안감, 기억력 저하가 있습니다. 혹시 이 중 하나라도 경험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주목하셔야 합니다. 부산에 사는 72세 정미숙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정 어르신은 거의 4년 동안 밤에 4번씩 깨서 화장실에 갔습니다. 낮에는 너무 피곤해서 손주들과 놀아줄 힘도 없었고 계단을 오르면 숨이 차서 자주 쉬어야 했습니다. 여러 병원을 다녔지만 의사들은 나이 때문이라며 별다른 해결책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제 클리닉을 찾아오셨습니다. 저는 정 어르신의 생활 습관을 자세히 살펴본 후 한 가지를 제안했습니다. 매일 저녁 6시 30분에 따뜻한 물 한 잔에 글리신산 마그네슘 200mg을 타서 드셔보세요. 처음에 정 어르신은 반신반의했습니다. 박사님, 미네랄 하나가 정말 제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요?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다른 모든 방법을 시도했지만 효과가 없었으니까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첫 3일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4일째 되는 날 밤, 정 어르신은 새벽 3시가 아닌 5시에 일어났습니다. 2시간을 더 잔 것입니다. 일주일 후에는 한 번만 깨고 2주 후에는 밤 10시부터 아침 6시까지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잤습니다. 이호선 박사님, 제가 되찾은 건 잠만이 아닙니다. 정 어르신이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제 건강, 제 기쁨, 제 삶의 질을 되찾았습니다. 이제 손주들과 공원에서 뛰어놀 수 있고 아침에 일어나면 하루가 기대됩니다. 그렇다면 마그네슘은 정확히 어떻게 작동할까요? 과학을 살펴보겠습니다. 마그네슘은 GABA라는 신경전달 물질의 생성을 돕습니다. GABA는 뇌를 진정시키고 불안을 줄이는 천연 진정제입니다. 충분한 마그네슘이 있으면 뇌는 자연스럽게 이완되고 깊은 잠에 빠집니다.
둘째, 마그네슘은 방광 주변의 평활근을 이완시킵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이 근육들이 과도하게 수축하여 방광이 조금만 차도 강한 신호를 보냅니다. 하지만 충분한 마그네슘이 있으면 근육이 편안해지고 방광은 더 많이 참을 수 있습니다. 셋째, 마그네슘은 멜라토닌 생성을 촉진합니다. 멜라토닌은 우리의 수면 호르몬으로 충분한 양이 있어야 깊고 질 좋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넷째, 마그네슘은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조절합니다. 밤에 자주 깨는 분들은 코르티솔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마그네슘은 이를 정상화시켜 줍니다. 이 모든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2020년 대한수면의학회 학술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마그네슘을 보충한 노인들은 야간요 빈도가 평균 60% 감소했고 수면의 질은 80% 향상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마그네슘을 섭취해야 할까요? 여기서 형태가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마그네슘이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산화 마그네슘은 가장 흔하지만 흡수율이 고작 4%입니다. 대부분이 그냥 배출됩니다. 반면 글리신산 마그네슘은 흡수율이 80% 이상입니다. 또한 위에 부담을 주지 않고 설사를 유발하지 않습니다. 시트르산 마그네슘도 좋은 선택입니다. 흡수율이 높고 변비가 있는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말산염 마그네슘은 에너지 생산을 돕고 근육 통증을 완화합니다. 저는 대부분의 환자들에게 글리신산 마그네슘을 추천합니다. 특히 수면 문제가 있는 분들에게 가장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하루 200에서 400mg이 적절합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200mg으로 시작하세요. 몸이 적응하면 필요에 따라 300 또는 400mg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500mg을 넘지 마세요. 과도한 마그네슘은 설사, 구토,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마그네슘이 체내에 축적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마그네슘을 먹기 가장 좋은 시간은 저녁 6시에서 8시 사이, 잠들기 2시간 전입니다. 왜일까요? 마그네슘이 몸에 흡수되어 효과를 발휘하는데 약 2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너무 일찍 먹으면 잠들 때쯤 효과가 사라지고 너무 늦게 먹으면 충분히 흡수되기 전에 잠들게 됩니다. 그러니 저녁 식사 후 1시간 뒤 좋아하는 드라마를 보기 전에 마시는 것이 완벽합니다. 어떻게 마시느냐도 차이를 만듭니다. 항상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세요. 차가운 물이 아닙니다. 왜일까요? 따뜻한 물은 소화관을 이완시키고 마그네슘의 흡수를 돕습니다.
또한 그 자체로도 진정 효과가 있어 몸이 휴식 모드로 전환되는 것을 돕습니다. 여기 제가 환자들에게 추천하는 완벽한 레시피가 있습니다. 따뜻한 물 200ml에 글리신산 마그네슘 분말 200mg을 넣으세요. 그리고 여기에 레몬 한 조각을 짜서 넣으세요. 레몬의 비타민C는 마그네슘 흡수를 20% 향상시킵니다. 히말라야 핑크 소금을 한 꼬집 넣으세요. 이 소금에는 84가지 미량 미네랄이 들어있어 마그네슘과 시너지를 이룹니다. 천천히 저어서 완전히 녹이고 조용히 앉아서 5분 동안 천천히 마시세요. 이것을 마시면서 깊게 호흡하세요. 코로 4초 동안 들이마시고 7초 동안 참았다가 입으로 8초 동안 내쉬세요. 2, 4, 7, 8 호흡법은 부교감 신경계를 활성화시켜 몸을 더욱 깊은 이완 상태로 만듭니다. 마그네슘을 마신 후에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스마트폰을 멀리하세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생성을 방해합니다. 대신 책을 읽거나 부드러운 음악을 듣거나 가족과 조용한 대화를 나누세요. 발 마사지도 강력히 추천합니다. 따뜻한 참기름을 손에 묻혀 발바닥을 5분 동안 문지르세요. 특히 발바닥 중앙에 있는 용천혈을 누르세요. 이것은 신장 기능을 강화하고 방광을 진정시키는 것으로 한의학에서 오랫동안 사용되어 온 방법입니다. 잠자리에 들 때 자세도 중요합니다. 왼쪽으로 누워 자세요. 이 자세는 방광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이고 심장이 더 효율적으로 일하도록 도우며 소화를 개선합니다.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면 더욱 편안합니다. 침실 온도는 18도에서 20도를 유지하세요. 너무 따뜻하면 깊은 잠에 빠지기 어렵고 너무 추우면 방광이 자극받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호선 박사님, 정말 효과가 있나요? 얼마나 걸리나요? 개인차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첫날 밤부터 차이를 느낍니다. 어떤 분들은 일주일이 걸립니다. 평균적으로 3일에서 10일 사이에 뚜렷한 개선을 경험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마그네슘은 약이 아닙니다. 빠른 해결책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몸이 잃어버린 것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최소 3주 동안 매일 규칙적으로 섭취하세요. 그러면 당신의 몸은 반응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서울에 사는 68세 배진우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배 어르신은 전립선 비대증으로 5년 동안 고생했습니다. 매일 밤 서너 번씩 깼고 약을 먹어도 별 차이가 없었습니다.
삶의 질이 너무 떨어져서 우울증까지 왔습니다. 제가 마그네슘 요법을 제안했을 때 배 어르신은 회의적이었습니다. 박사님, 저는 이미 모든 걸 다 해봤어요. 이게 정말 다를까요? 하지만 다른 선택이 없었기에 시도했습니다. 2주 후 배 어르신은 제게 전화를 했습니다. 목소리에 흥분이 가득했습니다. 박사님, 믿기지 않습니다. 어젯밤에 한 번만 깼어요. 한 번만요. 5년 만에 처음입니다. 한 달 후, 배 어르신은 밤새 한 번도 깨지 않고 잤습니다. 그의 삶은 완전히 변했습니다. 다시 등산을 시작했고 친구들과 여행을 다니며 무엇보다 아침마다 미소를 지으며 일어났습니다. 이호선 박사님, 제가 되찾은 건 단지 수면만이 아닙니다. 배 어르신이 말했습니다. 제 존엄성, 제 자신감, 제 인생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경고를 드려야 합니다. 마그네슘은 대부분의 사람에게 안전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주의하세요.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마그네슘이 체내에 축적되어 고마그네슘 혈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심장약, 특히 칼슘 채널 차단제나 이뇨제를 복용 중이라면 마그네슘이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의사에게 알리세요. 항생제를 복용 중이라면 마그네슘과 최소 2시간 간격을 두고 먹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항생제의 효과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설사가 있는 분들은 시트르산 마그네슘을 피하세요. 대신 글리신산 마그네슘을 선택하세요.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젊은 여성들도 마그네슘을 먹을 수 있지만 복용량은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이제 많은 한국 어르신들이 믿고 있는 위험한 오해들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오해들 때문에 수많은 분들이 불필요하게 고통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오해, 낮에 물을 적게 마시면 밤에 소변이 줄어든다. 이것은 완전히 잘못되었습니다. 실제로는 정반대입니다. 낮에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저녁에 몸이 탈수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신장은 밤에 더 열심히 일하며 농축된 소변을 만듭니다. 이 농축된 소변은 방광을 더 자극하여 더 자주 깨게 만듭니다. 올바른 방법은 오전 6시부터 오후 4시 사이에 하루 필요한 물의 80%를 마시는 것입니다. 천천히, 조금씩, 규칙적으로 마세요. 그리고 오후 6시 이후에는 물 섭취를 줄이세요. 이렇게 하면 낮 동안 몸이 충분히 수분을 공급받고 밤에는 방광이 편안해집니다. 두 번째 오해, 밤에 자주 소변 보는 것은 무조건 전립선 때문이다. 많은 남성 어르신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전립선 비대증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유일한 원인은 아닙니다. 여성 어르신들도 전립선이 없는데 똑같이 야간뇨로 고통받습니다. 진짜 원인은 종종 낮은 바소프레신, 과민한 방광, 마그네슘 결핍, 잘못된 수분 섭취 패턴에 있습니다. 그러니 전립선 검사가 정상이라고 해도 실망하지 마세요. 다른 해결책이 있습니다. 세 번째 오해, 수면제를 먹으면 밤새 잘 수 있다. 이것은 가장 위험한 오해입니다. 수면제는 당신을 잠들게 할 수는 있지만 진정한 치유의 수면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수면제는 뇌의 자연스러운 수면 주기를 방해하고 깊은 렘 수면을 차단하며 아침에 몽롱함과 어지러움을 유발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장기간 사용하면 의존성이 생기고 낙상 위험이 증가하며 인지 기능이 저하된다는 것입니다. 알츠하이머 협회의 연구에 따르면 장기간 수면제를 사용한 노인은 치매 위험이 50% 증가합니다. 그러니 만약 지금 수면제를 복용 중이라면 의사와 상의하여 안전하게 끊는 방법을 찾으세요. 그리고 마그네슘과 같은 자연적인 대안을 시도하세요. 네 번째 오해, 이건 그냥 나이야. 어쩔 수 없어. 이것이 가장 슬픈 오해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좋지 않은 수면을 당연하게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80세, 90세가 되어도 깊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제 환자 중 87세 할머니가 있습니다. 그분은 마그네슘 요법과 생활습관 변화로 매일 밤 7시간을 푹 주무십니다. 나이는 핑계가 아닙니다. 올바른 지식과 작은 변화가 필요할 뿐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강력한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잠은 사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기본적인 권리이자 건강의 필수 요소입니다. 잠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몸이 스스로를 치유하고 회복하며 재생하는 신성한 시간입니다. 매일 밤 당신이 깊은 잠에 빠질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당신의 심장은 천천히 뛰며 휴식을 취합니다. 혈관은 이완되고 혈압은 안정됩니다. 뇌는 낮 동안 쌓인 독소들을 씻어냅니다. 면역세포들은 활발하게 움직이며 몸을 보호합니다. 손상된 조직들이 복구되고 새로운 세포들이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당신이 밤에 자꾸 깨면 이 모든 치유 과정이 중단됩니다. 마치 컴퓨터를 계속 재부팅하는 것과 같습니다. 시스템이 제대로 업데이트되지 않고 오류가 쌓이며 결국 전체 시스템이 느려집니다. 그래서 좋은 수면은 단지 피로를 푸는 것 이상입니다. 그것은 심장 건강, 뇌 건강, 면역 건강, 정신 건강의 기초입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6시간 이하로 자는 노인은 알츠하이머에 걸릴 확률이 30% 높고 심장마비 위험은 48% 높으며 당뇨병 위험은 50% 높습니다. 반대로 매일 밤 7시간에서 8시간을 푹 자는 노인은 10년 더 젊은 뇌를 가지고 있으며 만성질환 위험이 현저히 낮고 삶의 질이 월등히 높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어르신, 당신의 수면을 우선순위로 만드세요. 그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을 돌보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당신이 건강해야 가족을 돌볼 수 있고 손주들과 놀아줄 수 있으며 아름다운 삶을 계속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당장 마그네슘을 구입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먼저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낮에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저녁 6시 이후에는 수분 섭취를 줄이세요. 잠들기 2시간 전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세요. 발을 마사지하세요. 왼쪽으로 누워 자세요. 이런 작은 변화들만으로도 당신은 차이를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준비가 되면 마그네슘을 추가하세요. 그것이 마지막 퍼즐 조각이 될 것입니다. 광주에 사는 76세 윤경희 어르신의 마지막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윤 어르신은 8년 동안 밤에 5번씩 깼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낮에는 거의 집 밖으로 나가지 못했고 우울증과 불안증으로 약을 먹었습니다. 삶의 의미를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3개월 전 윤 어르신은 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 마그네슘을 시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 2주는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포기하고 싶었지만 계속했습니다. 3주째 무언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3번만 깼습니다. 그 다음 주에는 2번, 그 다음 주에는 1번, 그리고 지난주 윤 어르신은 밤 9시부터 아침 6시까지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9시간을 잤습니다. 제게 보낸 편지에서 윤 어르신은 이렇게 썼습니다. 이호선 박사님, 오늘 아침 저는 울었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8년 만에 처음으로 아침 햇살을 보며 오늘은 좋은 날이 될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제 우울증 약도 줄였고 이제 매일 공원을 산책합니다. 제 친구들은 제가 10년은 젊어 보인다고 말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인생을 돌려주셔서. 이것이 좋은 수면의 힘입니다. 그것은 단지 피로를 푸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어르신, 오늘 이 순간부터 결심하세요. 나는 다시 편안히 잘 수 있다. 나는 다시 건강해질 수 있다. 나이는 핑계가 아니다. 나는 내 건강의 주인이다.
아래 댓글에 수면지라고 써주세요. 그 한 단어가 당신의 결심이자 같은 고통을 겪는 수천 명에게 보내는 희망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제가 앞으로 공유할 정보들은 병원에서 절대 말해주지 않는 것들입니다. 당신의 형제, 자매, 친구, 이웃 중에 밤에 힘들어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작은 지식 하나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전하면 우리는 함께 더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의사로서 30년 동안 수천 명의 환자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확신합니다. 당신의 몸은 놀라운 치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어도 오랫동안 고통받았어도 당신의 몸은 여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저 올바른 지원과 보살핌이 필요할 뿐입니다. 마그네슘은 그 지원 중 하나입니다. 마법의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의 몸이 잃어버린 조각, 조용히 필요로 했던 그 무언가입니다. 그것을 되찾으면 당신의 몸은 감사의 표시로 당신에게 편안한 밤을 선물할 것입니다. 오늘 밤, 별들이 하늘에 떠오를 때 저는 당신에게 이 소망을 보냅니다. 당신의 잠이 고요한 호수처럼 평온하기를. 당신의 방광이 밤새 조용하기를. 당신의 심장이 천천히 평화롭게 뛰기를. 그리고 내일 아침, 당신이 눈을 뜰 때 가벼운 몸, 맑은 정신, 그리고 희망으로 가득 찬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를. 기억하세요. 편안한 잠은 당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몸이 당신에게 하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당신이 평생 동안 열심히 일하고 가족을 돌보고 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한 것에 대한 보상입니다. 오늘 밤부터 그 보상을 받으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사랑하는 어르신. 편안한 밤 되시고 아름다운 아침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